안녕하십니까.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느 마흔여섯 세 여성분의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지난번에 드렸고, 오늘은 이제 추가적인 질문을 또 주셔서 그 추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주신 질문 내용은 류마티스로 진단을 받았다가 대학병원에 갔는데 다시 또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니라고 했다. 이럴 수가 있느냐, 이제 그런 질문을 주셨고요. 그래서 류마티스 약 먹고 오 주 동안 음식 관리하고 프로폴리스 먹고 운동을 했더니 류마티스가 아닌 걸로 진단받을 수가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저번에 전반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 동영상을 찾아보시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이 여성분께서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을 보고서, 어, 또 추가적으로 질문을 주셨는데 그 질문에 대한 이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음, 저번에 답변을 잘 보셨고 또다시 이제 추가 질문을 한다고 이제 하셨고요. 잘못된 것은 지적을 해달라고 이제 말씀해 주셔서 오늘, 어, 제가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은 수정을 해드리고요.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 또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고기, 밀가루, 유제품은 아예 안 먹고 있다. 어, 이거 류마티스관절염, 음, 자가면역 질환의 일단 기본적인 식이요법 중 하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요, 밀가루는 가급적 안 먹는 게 좋지만 고기 같은 경우는요, 필요에 따라서 먹을 상황도 있다는 것입니다. 유제품 같은 경우는, Lupus 같은 경우는 드시지 않는 편이 좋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는 선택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아예 안 먹고 있다. 일단은, 음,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가족력에 당뇨 콜레스테롤이 있어서 우엉과 여주, 이 우엉과 여주는 당뇨 콜레스테롤이 있는 분들이 민간요법에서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스턴 티, 이건 아마 류마티스 걱정 말고 제이슨 윈터스 티를 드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영지버섯, 우리물을 섞어서 하루 이 리터 정도 마시고 계시다. 어, 물을 이 리터 하루 섭취하신 것은 좋다고 보고요. 다만 이 버섯은요, 버섯은 체중이 감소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나 염증이 높은 류마티스 관절염 상태나 Lupus 여성분들에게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지버섯은 한번, 어, 맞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너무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엉에, 여주에, 윈터스티에, 그 다음에 영지버섯에, 그, 그 밑에 보면은 프로폴리스에, 클로렐라에, 종합비타민에, 혈액순환제, 철분제.
이거 지금 너무 많이 이것저것 드시다 보니까 어, 뭐가 어떤 작용을 하는 것인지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보이지는 않는데 어, 영지버섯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에 따라서. 그리고 반신욕은 매일 한 지 한 달 정도 됐고, 매실액도 좋다고 마실까 생각 중이다. 매실액도요, 보면은, 어, 설탕이 들어가서 재어서 달게 만들어지는 매실액이 많습니다. 만약에 이게 달다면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매실 원, 원 상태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채소는 오메가쓰리도 일단은 뭐 드셔도 괜찮다고 보입니다. 이분이 지금 문제는, 제가 오늘 이분 쭉 그 글을 두 번째 읽으면서 느낀 것은, 이분이 사십삼 세에 출산을 하나, 하고 이제 류마티스가 지금 생길락 말락 하는 그런 느낌으로 불안감으로 걱정이 굉장히 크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여러 가지를, 그러니까 이거가 좋으니까 이거 먹고 저거는 저거에 좋다니까 저거 먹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 거의 열, 열 가지 정도는 육박이 되게, 어, 이것저것 몸에 좋으려고 드신 건데, 이렇게 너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먹으면은 이것이 내 몸에 맞는 것인지 판단이 정확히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를 먹고요. 하나를 먹어보면서 몸의 반응을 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먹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먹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좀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내 몸에다가. 이게 내 몸에 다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어느 거에 좋다 이렇게 알려진 것을 내가 먹었을 때 나도 좋은가, 그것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늘려가면서 먹는 게 일단 좋다고 보입니다. 지금은 너무 한꺼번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접시 돌리기도 하시고, 어, 걸으려고 노력도 하시고, 근데 문제는 힘이 많이 딸리고, 그리고 한 달 반 동안 삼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다. 이것이 지금 고기도 안 먹는 등 이렇게 허기도 지시고 고구마도 수시로 많이 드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질 때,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체중이 빠질 때요, 이제 두 가지를 봐야 돼요. 류마티스 관절염 병의 활성기가 왔을 때 체중이 빠지는 것이 있습니다. 류마티스 증상 중 하나인 체중 감소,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상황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고기, 밀가루, 유제품을 끊다 보면은 체중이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식이요법을 해서. 지금 이분의 경우는 일단 식이요법을 하는 것을 철저히 하시다 보니까 체중이 빠지는 영향도 좀 있다고 보이는데, 근데 지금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은 사십삼 세 첫 출산을 하시다 보니까 몸이 굉장히 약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힘든, 몸이 힘든 상황에서 체중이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조건 고기를 안 먹는 게 아니고요. 어, 섭취할 수 있는 고기, 그리고 섭취할 수 있는 고기 조리 방법에 따라서 적절하게 단백질을 고기로 섭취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가 출산 후에 미역국, 소고기 넣어서 먹듯이 적절한 고기 섭취가 필요할 상황이 보입니다. 지금 상황으로서는요. 그리고 고구마를 배고플 때마다 먹어도 되느냐? 지금 물론 괜찮다고 보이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허기를 해소하기 위해서 견과류를 한 줌 정도 드시면 의외로 배고픔이 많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견과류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팔월 칠일 이후 약을 끊어서 몸에 힘이 없다. 지금 이 부분을 보면은요, 일단은요, 첫 번째로 약을 끊는 것은 저번에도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반드시 자신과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의료진과 상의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약을 끊은 이후에 몸에 힘이 없다. 이것은 약의 의존도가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약을 복용하시다가 약을 안 드시게 되면은 몸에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고 관절 통증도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몸이 무겁다, 몸이 뻑뻑하다, 피곤하다 이런 말씀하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약을 먹다가 끊은 다음에 힘이 없어지는 것은 약의 의존도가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류마티스 진단 이후 불안증 때문에 어, 사분의 일이나 반알을 수면제를 드셔야지 잠을 주무실 수 있는 상태. 이렇게 수면장애, 불면증이 있는 상태는요, 몸이 가벼울 수가 없죠. 예, 굉장히 피곤할 수밖에 없고 힘듭니다. 잠을 만성적으로 못 자는 분들은요, 어, 피곤할 수밖에 없고 몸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지금 왼쪽 발이 시렸다. 음, 그리고 오른쪽 중간마디에 아랫배, 오른쪽 중간마디에, 어, 아래쪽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왼쪽 손보다 오른쪽 부분이 더 튀어나와 있다. 그, 그 외에는 증상이 없고, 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오른쪽 약지는 눌렀을 때 약을 끊어도 아픔이 없다. 지금 몸에 좌우에 증상 편차가 나타나는 게 일단 좀 안 좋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람 몸에서 좌우를 나눴을 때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어느 한쪽으로만 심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류마티스의 특징이 양측성 관절에 나타나는 게 특징인데 실제 임상에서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 한쪽 관-, 관절만 아픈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발이 시려운 거 왼쪽만 나타나신다. 이것은 몸의 좌우 증상 편차가 있다는 것인데, 이렇게 몸에서 어느 한쪽으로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요, 오히려 양쪽 나타나는 분들보다 증상이 좀, 어, 더 가볍지 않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체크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오히려 양쪽 다 시린 게 낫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시린 것을 완치하려면 한연침이나 쑥뜸, 침 같은 경우는 혈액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쑥뜸도 온열작용에 의해서 몸을 따뜻하게 혈액순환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약을 끊은 후에 극심한 식욕부진, 그리고 영양액, 식욕 촉진제까지 먹었는데 이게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맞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스테로이드를 먹으면요, 일단 식욕이 항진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스테로이드 먹다가 안 먹으면 식욕이 떨어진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체중이 줄면서 류마티스 증상이 활성기라면은 식욕이 줍니다. 체중이 빠지면서 식욕이 줄 수가 있어요. 류마티스 활성기에는. 그러니까 지금 스테로이드를 먹다가 끊어서 식욕이 줄은 것인지, 류마티스 증상이 있기 때문에 체중이 줄고 식욕이 줄는 것인지, 이것을 구별해야 됩니다. 류마의 류자만 들어도 심장이 떨리고 내려앉는 불안증이 시달리는데 언젠가 불구경할 정도로 마음이 편해질 때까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계시다. 처음에 이 사이트 내사랑 류마티스 블로그를 알고도 심장이 떨려서 의도적으로 방문 안 했고 피했는데 이젠 그래도 여유있게 이글 저글을 읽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여성분의 경우는 전형적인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고 나서 초반에, 어, 심리적 충격을 받고 아직은 류마티스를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고, 그리고 극도의 불안, 어, 초조, 그런 마음에 이것저것 좋다는 걸 일단, 어, 다, 다 섭취를 하고, 이거 좋으면 이거 섭취, 저거 좋으면 저거 섭취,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 모든 상황이 너무 다변하면서 복잡하게 일어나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진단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전형적인 보여주시는 초반의 모습이거든요. 일단은 침착함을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침착함. 지금은 굉장히 혼란스러우신 상태고 잠도 못 주무시기 때문에 일단 잘 먹고 잘 자면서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고 헤쳐나갈 것인가, 내가 류마티스라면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 라고 계획을 세우고 침착함을 찾는 것이 제일 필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뭐 우엉, 뭐 제이슨 윈터스티 뭐 다 좋습니다만은 일단은 마음의 침착함 찾는 것이 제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잠을 못 자는 이 불안증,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그 어떤 좋은 약이나 민간요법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침착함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 차분하게, 그래서 현명하게 이 상황을 이겨나가기 위한 방법을 찾는 거. 그리고 이 내사랑 류마티스 블로그는요, 어, 희망을 얘기하는 블로그입니다. 내사랑 류마티스에는 어, 낫는 분들의 얘기가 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은 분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Lupus가 낫는 분들의 얘기가 있고, 강직성 척추염이 나은 분들, 섬유근육통 증후군이 나은 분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어, 보면서 불안하거나 공포에 젖어드는 게 아니고요. 내사랑 류마티스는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내용만 담고 있으니까 어, 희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내사랑 류마티스 블로그 통해서 이렇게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어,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답변 항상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류마지기 한의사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